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빛나는 오늘을 듣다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 주도적으로 살아가고 있으신가요? 아니면 자기 인생을 손님인 듯 남의 눈치만 보며 살고 있으신가요? 남의 눈치나 보며 살고 있다면, 현재 내 삶이 비루하게 느껴진다면 오늘 함께할 이 책에 귀 기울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사람인 척 아둔하게 살아간다고 해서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세상의 본질을 알고 지혜를 갖출 때 내 삶은 비로소 행복해진다는 것을 전하는 이 책은 스페인의 대철학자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인생에 대한 뛰어난 통찰력과 인간관계의 본질에 대한 직설적인 조언을 담은 인생 지침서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현명하고 솔직한 직원으로 지금의 사회를 살아가는 지혜로운 방법과 삶을 살아가는 힘을 얻는 이야기와 함께 할게요. 인생의 위대한 규칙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거부할 줄 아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규칙은 사업이나 인간관계에서 거절할 줄 아는 것이죠. 부적절한 일에 몰두하는 것은 아무 일도 안 하는 것만 못합니다. 사려 깊은 사람은 자신의 본분을 지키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남이 자신에게 부당한 일을 강요할 수 없게도 해야 합니다. 다른 모든 사람에게는 속하면서 자신에게는 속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마찬가지로 친구들을 악용하거나 그들이 용인하는 것 이상을 요구해서도 안 됩니다. 무엇이든 지나친 것은 잘못이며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이러한 현명한 절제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호감을 사고 높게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어떠한 행동을 할 때 심사숙고에 접근하는 것은 커다란 장점이며 이보다 더 확실한 이성의 증거는 없습니다. 가장 완전한 행동은 그것을 실행할 때 안전하게 행하는 것으로 뒷받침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중함을 꺼립니다. 하지만 신중함은 행운의 여신이자 만족의 여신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언제나 문으로 곧장 돌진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원래가 무모하기 때문이죠. 이런 단순함으로 인해 그는 예방책을 마련하는 신중함을 보이지 못하고 실패했다는 비난에도 점점 무감각해집니다. 간혹 행운이 따르는 경우도 있지만 무모한 자들은 모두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갑니다. 반대로 현명한 자는 매우 신중하게 일에 접근합니다. 이들은 신중에 신중을 기해 정찰하죠. 이들은 꼼꼼히 살피며 전진하고 그래서 아무런 위험 없이 등장할 수가 있습니다. 깊은 수렁이 우려되는 곳에서는 신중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현명한 자는 신중함이 그 근거를 획득할 때까지 탐색하며 전진합니다. 오늘날 사람들과의 교류에서는 거대한 함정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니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미리 깊이를 측정해야 합니다. 우유부단만큼 일을 크게 그르치는 것도 없습니다. 액체는 고여있지 않고 흐르는 한 잘 썩지 않죠. 그런데 어떤 일에서든 결정을 못 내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외부의 자극이 있어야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은 이따금 판단력이 혼란을 겪는 데서 비롯되기도 하지만 행동력이 부족한 데서 비롯되기도 합니다. 한편 어떠한 일에서도 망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광범위한 분별력과 단호함을 가진 그들은 천성적으로 최고위직의 자리를 위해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깨어있는 두뇌는 업무의 진행을 돕고 일의 성사를 쉽게 해줍니다. 그들은 언제나 즉석에서 모든 일을 처리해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자신의 판단을 말하고 난 후에도 그들에겐 언제나 다음 일을 처리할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슬쩍 눈 감아줄 줄도 알기에 복잡한 일에 좀처럼 말려들지 않습니다. 점잖게 슬쩍 등을 돌림으로써 그들은 복잡한 미로에서 벗어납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가장 힘든 전투의 한가운데서 노련하게 미소를 지으며 빠져나옵니다. 최고사령관은 거기에 가장 큰 가치를 두죠. 무언가를 거절해야 할 때는 화제를 다른 것으로 돌리는 것이 예의 바른 술책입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못 알아들은 척 하는 것보다 더 교묘한 술책은 없습니다. 나쁜 일에서든 좋은 일에서든 끝장을 보려고 하면 안 됩니다. 세상의 모든 지혜는 절제로부터 비롯됩니다. 극단적인 정의는 불의가 됩니다. 오렌지도 너무 짜면 결국엔 쓴맛이 나죠. 즐기는 것도 절대로 극단까지는 가지 마세요. 정신조차 극도의 긴장이 오면 둔감해지기 마련입니다. 잔인하게 쥐어짜면 우유가 아니라 피가 나옵니다. 자기 자신의 위대한 보호. 그것은 분별력의 제왕이자 조심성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모든 것이 쉽게 이루어지죠. 그것은 하늘이 준 재능이며 최초이자 최고이고 가장 바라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가장 중요한 보호장비이자 매우 중요한 것으로서 무언가의 부재를 더욱 강하게 혹은 더욱 덜하게 인지시켜줍니다. 인생의 모든 행위는 보호 능력의 결과에 달렸습니다. 그런 능력은 모든 일에 필요하죠. 모든 일은 분별력 있게 처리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보호한다는 것은 이성에 걸맞은 모든 것에 대한 자연스러운 애착이며 그 애착은 모든 경우에 가장 올바른 것을 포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언제 거꾸로 생각해야 하나요? 특히 좋지 않은 술수가 이야기되고 있을 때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들의 말을 반대로 생각해서 예는 아니오로, 아니오는 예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일의 단점을 말한다면 그 점이야말로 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즉, 그들이 그것을 가지고 싶어서 다른 사람에게는 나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칭찬받는 모든 것이 꼭 좋은 것은 아닙니다. 많은 이들은 종종 좋은 것을 칭찬하지 않기 위해 나쁜 것을 칭찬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아무것도 나쁘게 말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것도 좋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많은 이들은 기쁘게 목표에 도달하는 것보다는 수단의 정당성 여부에 더 큰 비중을 둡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하면 실패의 치욕이 세심한 노력보다 언제나 더 두드러져 보입니다. 승리한 자는 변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용한 수단들의 세부 사항은 보지 못하고 다만 좋거나 나쁘거나 그 결과만 주목할 뿐이죠. 그러므로 목표에 도달할 수만 있다면 잃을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좋은 결말은 모든 것을 금으로 입힙니다. 수단이 부적절한 것이었을 경우에도. 그러니 달리 행복한 결말에 도달할 수 없다면 때로는 예술의 법칙을 위반하는 것이 바로 예술입니다. 좋은 것은 여러 사람을 흡족하게 합니다.
그리고 무엇이 어떻게 좋은지 쉽게 설명되지 않을 때가 많죠. 혼자 떨어져 있는 것은 언제나 미움받으며 그것이 그릇이 되기까지 한다면 조롱을 당합니다. 이때 그의 판단 능력은 위신을 잃게 되고 그는 잘못된 감신력을 지닌 채 고립되고 말죠. 좋은 것을 발견할 수 없다고 해서 자신의 무능력을 감추고 그 대상을 비난하지 마세요. 일반적으로 좋지 않은 감식력은 무지에서 비롯됩니다. 모두가 말하는 것은 대상의 실제 모습이거나 아니면 그들이 바라는 모습입니다. 모든 것을 관조만 해서는 안 됩니다. 거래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매우 현명한 사람들은 대개 속기 쉽죠. 그건 그들이 비범한 일은 잘 알고 있으면서도 꼭 필요한 일상사에서는 어둡기 때문입니다. 숭고한 것을 관찰하다 보면 그들에겐 사소한 일과를 위한 시간이 없습니다. 그들은 누구나 알고 있어야 할 것을 모르기에 경탄의 대상도 되지만 어리석은 자들에게 무지한 자로 취급당합니다. 그러니 현명한 자라면 속지 않고 비웃음 당하지 않을 정도로만 상인의 기질을 체득하세요. 또한 굉장히 숭고한 정도는 아니더라도 인생에서 불가피한 일상의 일은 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되세요. 실용적이지 않은 지식이 무슨 쓸모가 있을까요? 삶을 살 줄 아는 것이 오늘날의 참된 암입니다. 어떤 이들은 매사를 비방하고 어떤 이들은 매사를 일거리로 만듭니다. 언제나 이들은 심각하게 이야기하면서 매사를 진지하게 여기고 그것을 싸움거리나 은밀한 일로 만들어버리죠. 짜증나고 불쾌한 일은 가급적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렇지 않으면 적절하지 못한 때에 일에 휘말리게 될 것입니다. 흘려들어도 될 일에 마음을 쓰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짓입니다. 그렇게 하면 정말로 중요한 많은 일들은 방치되어 하찮은 일이 되어버리고 아무것도 아닌 일은 심각하게 받아들여져 큰일이 되어버립니다. 모든 일은 처음에는 쉽게 해치울 수 있지만 나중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종종 약이 병을 만들기도 하죠. 꼭 나쁘지만 않은 인생의 규칙 한 가지는 가만히 내버려두는 것입니다. 악의를 막아내는 방패를 가지는 것은 통치자가 가져야 할 위대한 술책입니다. 이는 시기하는 자의 말처럼 무능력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실패와 그에 대한 비난의 형벌을 다른 이에게 돌리려는 고도의 술책인 것입니다. 모든 일이 다 잘 될 수는 없으며 모든 사람을 다 만족시킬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당신의 긍지가 다소 손상을 입더라도 불행한 일을 떠맡을 수 있는 희생양을 거느리세요. 겉으로 온전해 보이는 사람이 모두가 실제로 온전한 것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그런 모습을 가장하고 있을 뿐이죠. 그들은 망상의 지식인 기만을 낳고 자신들과 비슷한 사람에게서 지원을 받으며 진실을 약속하는 확실함보다는 거짓을 약속하는 무지에 더 큰 애착을 보입니다. 거짓은 많으나 진실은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기만은 반드시 다른 많은 기만을 필요로 하기에 모든 것은 망상적인 것이 됩니다. 그리고 기만은 공중에 세워진 것이기에 반드시 땅으로 곤두박질 치게 되어 있죠. 잘못 착수된 일은 결코 지속될 수 없습니다. 많은 것을 약속하는 것은 이미 의심스러운 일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입증하는 것은 그 자체가 이미 옳은 것이 아닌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늘 지나친 확신에 사로잡힙니다. 판단이 그를수록 고집은 커지죠. 승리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것보다 고집을 부려 잃는 것이 더 많은 법입니다. 완고함은 진리의 투사가 아니라 조악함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설득하기 아주 어려운 돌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확신에서 벗어날 줄 모르는 망상적인 고집쟁이들도 있죠. 둘 모두 어리석음과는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확고함은 의지에 속하지 분별력에 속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에도 예외가 있으니 판단해서 실행한 결과가 실패라면 피해는 곱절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하찮게 여기는 것도 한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정작 구할 때는 얻지 못하다가 나중에 거기에 신경도 쓰지 않고 있을 때에는 저절로 손에 들어오는 경우가 비일비재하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영원한 것의 그림자이기에 이 그림자로 인해 모든 것의 속성 또한 비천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쫓는 것은 도망가고 피하고 싶은 것은 우리를 뒤따릅니다. 무시하는 것은 더 나아가 가장 훌륭한 복수이기도 합니다. 붓으로 자신을 방어하지 말라는 것은 지혜로운 사람들의 계명입니다. 그러한 방어는 흔적을 남기고 적의 파렴치함을 징계하기보다 그에게 영광을 주는 역효과를 낳기 때문이죠. 직접 공을 세워 얻을 수 없는 이름을 간접적으로 얻고자 훌륭한 인물의 적수로 나서는 것은 하찮은 자들의 술책입니다. 뛰어난 적수가 나서지 않았다면 우리에게 전혀 알려지지 못했을 인물들도 많은 것입니다. 망각보다 더 심한 복수는 없습니다. 망각은 무의 티끌 속에 모든 것을 묻어버립니다. 비방을 잠재우는 방법은 그것에 개의치 않는 것입니다. 비방에 대응하면 손해를 입으며 우리의 위신이 깎이고 적에게 유리할 뿐이죠. 작은 오점 하나로 우리의 명성의 광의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약해질 수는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너무 좋기만 한 사람은 화낼 줄도 모릅니다. 그건 그 사람의 태만함이 아닌 무능력에서 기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일에 적절한 반응을 보인다는 것은 자신이 인격체임을 보이는 것입니다. 새들도 때로는 허수아비를 조롱할 줄 압니다. 달콤함과 새콤함을 번갈아가며 보인다는 것은 훌륭한 감식력이 있음을 반증하는 것이죠. 아이와 바보는 달콤함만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만 너무 좋아서 그런 무감각한 상태로 빠지는 것도 죄악입니다. 오늘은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인생 수업 책 중에서 현명한 사람이 되기 위한 인생 수업과 함께 했는데요. 겉만 번지르르한 관념적인 인생 조언이 아니라 현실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는 생생하고 구체적인 실천 수칙들이 가득 담겨 있으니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만나요.